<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우리 변압기가 있어요. 실내 변압기가 있는데, 변압기가 여름 되면 이제 온도가 올라가니까 문을 열어야 되는데 혹시 고양이가 들어갈까봐 고양이 못 들어가게 하려고 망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실내 장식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이 하듯이 바닥에서 그 가로 세로 거리를 재 가지고 만들어서 망을 붙여서 갖다 이제 붙이고, 반생 밑에는 벽돌 보를 거니까 벽돌에 이제 구멍 뚫어놓은 거를 반생을 메고 옆에는 이제 갖다 붙이고 이렇게 반생틀로 메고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땅에서 조립하고 망까지 다 붙여서 갖다 이제 세우기만 하려고 이렇게 마음 먹고 지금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런 거 저런 거 하는 거 그거 자꾸 구경하시면 재밌습니다. 와서 구경해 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우리 허경영 총재 이번에 투표하는데 나한테 이래갖고 이거 인사도 아니고 얼굴이 요래 놨더라고. 요래. 이 장난도 아니고 인사도 아니고, 우리 군대 있을 때는 인사 그래 안 하거든요. 이 거수경례도 매일 정확하게 다 이래갖고 이 눈썹 끝에 이 손가락 두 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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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두 개, 두 개, 여기 다, 여기 다 해가지고 이게 이 손바닥이 보여도 안 되고 손등이 보여도 안 되고 이래가지고 이 또 어깨하고 이 팔이 수평이 돼야 돼요. 이렇게. 그게 거수경례거든요. 근데 허경영 총재 서울시장 나왔을 때는 이래가지고 이게 얼굴을 좀 가려서, 아, 이거는 관상학적으로 자기 얼굴을 가리는 건 좋지 않구나 생각했습니다. 하여튼 뭐 시장 안 되길 잘했지요. 뭐 부산시장, 서울시장 그거 해봐야 뭐 미투하면 다 날아가는데 <laughs> 안 그렇습니까? 요즘 세상에 미투하면 안 날아가는 사람 없어요. <laughs> 미투. 지가 먼저 찝쩍거려 놓고 딱 알가가지고 욕심 부리다가 부리다가 욕심 끝이 없어요. 끝없이 욕심을 부리다가 이제 뭐 뜻대로 안 되면 미투 하면 키키 충청남도 지사, 서울 부산시장 다 날라갔지요. <laughs> 오늘은 쓸데없는 이야기였네요. 요거 요 망을 짤 거예요. 망 짜는 거 계속 하겠습니다. 네, 조금 진행을 했습니다. 요 망을 나무를 다르게 갖다가 일본 말이죠. <laughs> 각목, 작은 각목 3cm짜리 각목을 갖다가 이렇게 딱 짜고 거기에 좀 대가리가 큰 못을 갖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우리 여기 회사 이게 많이 남아 돌아요. 이게 피스나사를 가지고 피스나사를 갖다가 이제 쪼았어요.
기스나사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끝에 길이가 붙어 있어 가지고 지가 철판 같은 걸 파먹고 들어가면서 구멍 내 가지고 조여들고, 나중에 또 이거는 해체할 때 풀면 되니까 못하고는 달라요. 이렇게 이제 짧은 쪽은 망을 다 이렇게 아래 위로 팽팽하게 당겨서 해놨고, 이제 긴 쪽 요걸 하고 요걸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변압기인데 지금 이 저앞반에 여기에 이제 보르코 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까지 해놨는데 보통 여기 한 뭐 2m 정도, 10개 정도 될 것 같으네요. 그 저앞반 여기 해놓고 이 위로 요 옆에 이제 이렇게 톤백을 싸면은 3단 싸면 여기까지 올라와요. 2단 싸면 요 밑에고. 그 어쨌든 2단 싸도 고양이가 여기 다니니까 3단 넘어서 3단에서 건너뛰면 들어갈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 안 된다. 거기 이제 겁이 나니까 이제 우리가 여름에 문을 열어 놓으면, 여기 문 열어 놓으면 또 혹시 위험할까봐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하는 거야. 그 지금 아이고 당겼나. 아, 여기 뒤쪽을 와서 문을 열어보니까 막 열기가 뭐 특고압 22.9 22.9 특고압 킬로볼트가 22,900볼트 특고압 볼트가 여기 들어가고 있지. 이 들어가고 있고, 이 문을 열으니까 막 후끈후끈한 열기가 돌아요. 이 특고압은 이렇습니다. 지금 창문을 열으니까 시원한데 이거 문을 열으니까 막 열기가 확확 돌아요. 확확 돌아. 아따 위험합니다. 22,900볼트. 하하. 그 요거 벽은 이제 아까 여기서 벽은 요 도르코 블록 위에서부터 요거 높이까지 차이 나는 부분에 107cm예요. 요 부분을 이제 직사각형을 짜가지고 망을 붙여서 갖다 세우면 되는데, 그다음에 세우고 나서 요거하고 요거 사이에 세우고 나서 이제 천장 하늘이 문제야. 하늘 이쪽은 하고 위에는 거기서 같은 높이로 갖다 덮어 올리면 되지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쪽 벽에 이제 각목을 대야 돼요. 그래서 각목 위에서 일로 이제 위로다가 이렇게 이제 그거를 망을 깔아야 돼요. 요런 코너 같은 건 조금 신경 쓰이죠. 시간 많이 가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코너가 있고, 요 끝에 요런 거 이제 아기자기한 거 요런 것도 이제 또 다 손 좀 봐야 돼, 이런 거. 그래서 여기 위에를 이렇게 가서 요까지. 이제 천장 하늘 하는 게 이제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 사다리 갖다 놓고 좀 고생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조금씩 진도가 나가죠. 이거를 짜서 혼자 끌고 와서 저쪽엔 4.5m, 여긴 한 6. 몇 m, 6, 7m 가까이 돼요. 이렇게. 그거 이제 니은자로 이렇게 막는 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하늘을 막아야 돼요. 하늘. 하늘 막는데 이 앞에는 그냥 놓고 양쪽에 piece board로 채우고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하면 되는데 저 안쪽이 이제 조금 문제가 좀 있어요. 그리고 망이 팔 때는 한 개당 10m에서 20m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10m가 안 돼요. 한 7m나 뭐 되나? 그 좀 모자라요. 그리고 또 오늘 토요일이니까 그 철물점도 이제는 퇴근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재료 되는 데까지 하고 또 퇴근 시간도 가까워지고 이러니까 그렇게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이제 벽 따라서 세우는 거는 이상 없이 다 세웠고요. 양쪽에 세웠고요. 위에 이제 하늘 쪽에 천정을 했는데 자재가 부족해요. 그리고 이제 퇴근 시간도 돼서 막 오늘 토요일이고 막 아이고 늦도록 한다고 아무래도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재료도 없고 뭐 조금 더 만져봐야 어차피 다음에 한번 하는 거니까 피곤한 상태에서 자꾸 하면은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만 여기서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laughs> 이 저앞반 저렇게 생겼는데 이제 위에다가 망을 이렇게 세웠어요. 세우고 톤백 3단 쌌을 때에도 고양이가 넘어가지 못하도록 이제 천장을 할 건데, 천장은 조금 더 하면 뭐 마무리 될 것 같고 중요한 일은 다 했습니다. 저는 문화재 수리기는 이제 방문했습니다. 하하, 오늘 모습은 어떨까요? <laughs> 오늘 뭐 그렇고 그렇겠지 뭐. 자, 이렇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쓸데없는 것 같지만 그냥 기록으로, 생활 기록으로 이런 게 뭔가 이렇게 보려고 그냥 한 번씩 이렇게 올려봅니다. 뭐 저렇게 만들어 가지고 집에서 이제 뭐 할 때도 저렇게 망 같은 거 치고 이러는 것도 이제 한 번씩 생각해 보시고 또 도움 됐으면 해서 올려봤어요. 사실은 저것을 그 마이티 화물차 망을 갖다 덮어 씌워 달라는데 고양이가 그거 가만히 놔두겠어요, 고양이가. 그래서 그거 뭐 뜯고 물어 뜯고 그럴 것 같기도 하고, 또 이 어느 외진데에 가면은 지가 뭐 그거 다 털 뽑아 놓고 막 새끼도 치고 막 그러니까 푹신하니까 그래 이제 저 당망을 살라 그랬는데 당망이 요즘 뭐 양계가 안 돼 가지고 당망 만드는 공장이 없어요. 그래 가지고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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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메탈라스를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또 저걸 구했더라고요. 철물점에서. 그래가지고 지금 5개 갖다 놨는데 중에서 2개가 왔는데 한 개 더 갖다 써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하여튼 아무렇게나 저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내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